김성주가 이찬원에게 보낸 충격적인 메시지의 내용이 드디어 공개됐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찬원이 오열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2024 KBS 연예대상, 그 화려한 밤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트로트 가수이자 만능 엔터테이너 이찬원이었다. 그의 이름이 호명되는 순간 객석에서는 뜨거운 박수와 환호가 터져나왔고 이찬원은 감격에 벅찬 표정으로 무대에 올랐다. 대상 트로피를 손에 든 그의 눈가에는 촉촉한 눈물이 맺혀 있었다. 그날의 감동은 고스란히 시청자들에게 전달되었고 많은 이들이 함께 눈물을 흘리며 그의 수상을 축하했다. 그로부터 몇 달 후 이찬원은 자신이 출연하고 있는 KBS 2 예능 프로그램 별표 별표 신상출시 편스토랑 별표 별표를 통해 대상 수상 당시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털어놓았다. 그는 오랜 친구인 트로트 가수 김중연, 황윤성과 함께 특별한 추어탕 요리를 선보이며 편안하고 진솔한 분위기 속에서 이야기를 이어갔다. 요리 과정 중 자연스럽게 흘러나온 대화는 지난 연말 연예대상 시상식의 순간으로 이어졌다. 이찬원은 당시의 벅찬 감정을 생생하게 묘사하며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높였다. 그날 받았던 그 소중한 트로피는 지금 대구 저희 집에 소중하게 보관되어 있습니다. 부모님께서 정말 너무나도 자랑스러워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 또한 벅찬 감동을 느꼈습니다. 이찬원의 떨리는 목소리와 진심 어린 눈빛은 당시의 감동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다. 그는 이어 예상치 못한 이야기를 털어놓으며 스튜디오를 술렁이게 했다. 수상 직후 동료들과 함께 간단한 뒤풀이 자리를 가졌습니다. 그 자리에서 문득 휴대폰을 확인했는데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메시지가 와 있더라고요. 무려 800통이 넘는 축하 메시지였습니다. 밤새도록 감사한 마음으로 답장을 보내고 잠이 들었는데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 또다시 900통이 넘는 메시지가 도착해 있었습니다. 이찬원은 당시의 놀라움과 감격을 떠올리며 환하게 웃었다. 그의 순수한 미소는 듣는 이들의 마음까지 따뜻하게 만들었다. 수많은 축하 메시지 중 가장 기억에 남는 메시지가 있었냐는 질문에 이찬원은 잠시 망설이는 듯하더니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진심으로 축하해 주셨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기억에 남는 메시지는 방송인 김성주 형님께서 보내주신 메시지였습니다. 그의 대답은 스튜디오에 잔잔한 감동을 선사했다. 이찬원은 방송 초창기부터 김성주를 롤모델로 삼아왔다고 밝히며 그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드러냈다. 제가 처음 방송을 시작했을 때 김성주 형님의 진행 능력과 따뜻한 인품을 보면서 정말 많은 것을 배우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늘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런 형님께서 진심으로 저를 축하해주시는 메시지를 보내주시니 정말 벅찬 감동을 느꼈습니다. 이찬원은 김성주와 주고받은 메시지 내용을 일부 공개하며 방송인으로서의 깊은 존경과 감사를 다시 한번 표현했다. 그는 김성주의 따뜻한 격려와 진심 어린 축하에 큰 힘을 얻었다고 전했다. 이찬원이 걸어온 길은 결코 순탄하지만은 않았다. 오랜 무명 시절을 거쳐 트로트 가수로 데뷔했지만 큰 주목을 받지 못했다. 하지만 그는 좌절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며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키워나갔다. 그러던 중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그의 숨겨진 예능 감각과 진솔한 매력이 빛을 발하기 시작했다. 특유의 친근하고 유쾌한 모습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마침내 2024년 KBS 연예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안았다. 그의 성공 뒤에는 늘 겸손하고 예의 바른 태도가 있었다. 선배들을 존경하고 동료들과 함께 성장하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었다. 힘든 시절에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잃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그의 모습은 단순한 스타를 넘어 진정한 국민적인 사랑을 받는 이유를 설명해준다. 방송 말미 이찬원은 앞으로의 활동 계획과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으며 팬들의 기대감을 높였다. 작년에 과분한 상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올해 또다시 대상에 대한 욕심이 생기는 것은 사실입니다. 다시 한번 큰 영광을 안을 수 있다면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팬 여러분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는 단순한 개인적인 욕심이 아닌 팬들에게 더 좋은 모습과 음악을 보여주고 싶다는 진심을 전했다. 특히 많은 팬들이 기다리고 있는 새 앨범에 대한 언급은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그동안 방송 활동과 콘서트 준비로 인해 새로운 음반 작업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지 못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올해는 반드시 좋은 곡으로 팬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만큼 실망시키지 않는 훌륭한 앨범을 선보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찬원의 진심 어린 약속에 팬들은 뜨거운 응원과 지지를 보냈다. 그의 음악에 대한 열정과 팬들을 향한 사랑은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켰다. 신상 출시 편스토랑을 통해 공개된 이찬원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타의 성공 스토리를 넘어 인간적인 고뇌와 성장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드라마였다. 화려한 조명 뒤에 숨겨진 그의 진솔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그가 왜 그토록 많은 사랑을 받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었다.
대상 수상 후 조용히 고향집으로 돌아가 부모님께 트로피를 안겨드리며 감사한 마음을 전했던 청년, 밤새도록 쏟아진 축하 메시지에 일일이 답하며 팬들의 사랑에 감격했던 그의 진심, 그리고 앞으로 더 좋은 음악과 활동으로 팬들에게 보답하겠다는 그의 약속은 이찬원이 진정한 스타임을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방송을 시청한 네티즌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뜨거운 반응을 쏟아냈다. 이찬원 씨의 진심이 느껴져서 저도 눈물이 났어요. 김성주님과의 훈훈한 선후배 관계가 너무 보기 좋네요. 올해는 꼭 새 앨범으로 대상까지 받으시길 응원합니다. 이찬원 씨는 정말 따뜻하고 인간적인 매력이 넘치는 것 같아요. 등 다양한 댓글들이 이어졌다. 한편 이찬원은 신상출시 편스토랑 외에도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대중적인 인기를 이어가고 있다. 그의 친근하고 유쾌한 매력은 다양한 연령층의 시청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앞으로 가수로서 예능인으로서 보여줄 그의 활약에 더욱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하반기에는 전국 투어 콘서트와 더불어 오랫동안 기다려온 새 앨범 발매를 통해 팬들과 더욱 가까이 소통할 예정이다. 그의 음악과 진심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행복을 전달하며 오랫동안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남을 것이다. 이날 방송에서는 이찬원의 감동적인 이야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는 다른 스타들의 진솔한 모습도 함께 공개되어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최근 인기리에 종영한 드라마에서 섬세한 감정 연기로 시청자들의 호평을 받았던 배우 박보검은 촬영 현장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하며 연기에 대한 깊은 열정을 드러냈다. 그는 자신이 맡았던 캐릭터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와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 최고의 연기를 선보일 수 있었다고 밝히며 겸손한 모습을 보였다. 또한 함께 출연했던 배우들과의 끈끈한 팀워크와 서로를 격려하며 촬영에 임했던 에피소드를 소개하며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글로벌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는 그룹 블랙핑크의 멤버 리사는 솔로 앨범 준비 과정에서의 어려움과 기쁨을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그녀는 새로운 음악 스타일을 시도하며 겪었던 고민과 노력, 그리고 팬들에게 최고의 음악을 선보이고 싶다는 열정을 진솔하게 이야기하여 팬들의 응원을 받았다. 또한 멤버들과의 변함없는 우정을 과시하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훈훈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뛰어난 센스와 유머 감각으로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하는 방송인 유재석은 촬영장에서 동료들과 함께 웃고 즐기는 유쾌한 모습을 공개했다. 그는 특유의 재치 있는 입담과 따뜻한 배려로 촬영장 분위기를 화기애애하게 만들며 국민 MC로서의 면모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또한 끊임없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프로그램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노력하는 그의 프로페셔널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었다. 최근 성공적으로 컴백한 그룹 방탄소년단의 멤버 RM은 새 앨범에 담긴 메시지와 음악적인 변화에 대해 심도 깊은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는 이번 앨범을 통해 팬들에게 어떤 위로와 공감을 전달하고 싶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음악을 선보이고 싶은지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진솔하게 밝혔다. 그의 진지하고 깊이 있는 이야기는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처럼 신상출시 편스토랑은 단순한 요리 프로그램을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는 스타들의 진솔한 인간적인 모습을 엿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들을 선사하며 시청자들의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다. 앞으로도 이 프로그램이 어떤 새로운 이야기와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스타들의 진솔한 모습과 따뜻한 마음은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며 앞으로도 오랫동안 사랑받는 프로그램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특히 이날 방송에서 이찬원이 김성주에게 받은 메시지의 구체적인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그의 표정과 말투를 통해 그 메시지가 얼마나 큰 감동과 힘이 되었는지 짐작할 수 있었다. 방송 말미 이찬원은 다시 한번 김성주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훈훈한 분위기를 이어갔다. 김성주 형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형님의 따뜻한 격려 덕분에 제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더욱 좋은 모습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2024년 4월 18일 KBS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편스토랑에서 방송된 이찬원의 모습은 그야말로 감동적인 순간들이었다. 이날 방송은 단순한 요리 대결을 넘어서 이찬원의 진심을 전하는 기회가 되었으며 그가 진정으로 어떤 사람인지를 엿볼 수 있는 시간이었다. 이날 이찬원은 평소와 다름없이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요리에 도전하며 그가 방송에서 밝혀낸 이야기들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다. 김성주 형님의 메시지로 울컥한 이찬원. 이찬원이 이날 방송에서 가장 많이 언급한 인물은 바로 방송인 김성주였다. 이찬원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길을 걸으며 김성주를 그의 롤모델로 삼고 있었고 그와의 인연은 그가 방송을 시작할 때부터 이어져 왔다. 김성주는 이찬원의 방송 활동 초기에 많은 조언을 해주었으며 그에게 방송인으로서의 중요한 가치를 전해주었다. 그러나 이번 방송에서 이찬원이 공개한 김성주 형님의 메시지는 그 어느 때보다 특별하고 감동적이었다. 이찬원은 상상도 못할 만큼 많은 메시지가 쏟아졌습니다. 수상 후 제 휴대폰에는 800통이 넘는 문자 메시지가 왔고 그 후에도 계속해서 900통이 더 왔어요.
그 중에서 가장 감동적인 메시지는 바로 김성주 형님이 보내주신 것이었습니다. 라고 말했다. 이 메시지가 이찬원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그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감동은 충분히 전달되었다. 그가 말한 메시지의 내용은 이찬원이 방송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어떤 마음으로 방송을 해왔는지, 또 그가 방송인으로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한 진심 어린 감사와 존경이 담겨 있었다. 이찬원은 그 메시지를 통해 김성주가 자신을 얼마나 아끼고 응원해왔는지를 깨닫게 되었다고 전했다. 김성주는 그에게 단순한 선배 이상의 존재로 다가온 것이다. 그 메시지는 이찬원에게 있어 방송인으로서의 자신감을 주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 길을 걷겠다는 다짐을 하게 만든 중요한 순간이었다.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바로 그때였다. 이찬원은 대상을 수상했던 그날의 기억을 떠올리며 그날 밤 제 휴대폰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부모님께서 너무 자랑스러워하시면서 트로피를 대고 집에 놓고 저는 그 순간이 정말 꿈 같았어요. 너무 기뻤고 동시에 너무 감동적이었죠 라고 말했다. 그는 그날 밤 자신이 대상을 수상한 그 순간을 잊을 수 없다고 했다. 이찬원은 그날의 감정을 생생하게 기억하며 그때의 떨림과 기쁨이 아직도 마음속에 간직되어 있다고 고백했다. 수많은 문자 메시지들이 그의 휴대폰으로 몰려들었고 이찬원은 그 중에서도 가장 의미 깊은 메시지를 받았다. 바로 김성주 형님이 보내주신 메시지였다. 그는 그 메시지 하나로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는지 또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했다. 김성주의 메시지는 단순히 축하의 메시지가 아니었다. 그것은 이찬원이 그동안 얼마나 열심히 노력했는지, 그리고 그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에 대한 조언과 응원의 메시지였다. 이찬원의 진심 어린 약속과 목표. 이찬원은 이날 방송에서 자신이 갖고 있는 목표를 또 한 번 명확히 밝혔다. 그는 올해도 대상을 받고 싶어요. 작년에도 대상을 받았지만 올해는 또 다른 목표가 생겼어요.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고 그들에게 새로운 음악을 들려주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라고 솔직하게 말했다. 그는 단순히 대상을 또 한 번 받는 것에 대한 욕심이 아니라 그동안 기다려온 팬들에게 새로운 음악과 새로운 모습을 선보이겠다는 진심을 전하고 싶어 했다. 팬들은 그가 방송과 콘서트 활동에 집중하느라 새로운 앨범을 발표하는 데 시간이 걸린 것을 아쉬워했지만 이찬원은 올해는 꼭 새로운 곡을 발표하겠다고 다짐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렸다. 팬들의 응원이 정말 중요해요.
그동안 음악 활동을 하지 못한 점은 미안하지만 올해는 반드시 좋은 곡을 발표하겠습니다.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이 제게 가장 중요해요 라고 전했다. 그가 말하는 새 앨범에 대한 기대는 그 누구보다 팬들에게 큰 의미로 다가가고 있다. 이찬원은 이번 앨범은 제가 그동안 소중히 생각해왔던 모든 것들이 담긴 앨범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의 노력과 진심이 팬들에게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다짐했다. 팬들은 그가 음악에 대한 열정을 얼마나 깊게 품고 있는지 잘 알고 있으며 그가 다시 한번 최고의 음악을 선보일 날을 기다리고 있다. 이찬원의 진짜 모습, 그를 이해하는 순간. 편스토랑에서 이찬원은 단순히 요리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이 아니었다. 이날 방송은 그가 지금까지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왔고 어떤 사람으로 성장했는지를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기회였다. 이찬원은 그동안 여러 어려움 속에서도 항상 예의를 지키고 동료들을 존경하며 주변 사람들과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런 그의 모습은 그 자체로 진정성이 돋보였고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그는 방송에서 저는 언제나 진심을 다해 행동하려고 해요. 팬들을 실망시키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겁니다 라고 말했다. 그가 얼마나 진심으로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려고 하는지를 알 수 있는 순간이었다. 이찬원은 언제나 자신의 목표를 향해 열심히 나아가고 있으며 그의 노력은 단순한 목표 달성에 그치지 않는다. 그가 진심으로 추구하는 것은 팬들과의 깊은 관계를 형성하고 그들에게 위로와 행복을 전하는 것이다. 김성주 아나운서의 감동적인 반응. 김성주 아나운서는 방송을 통해 이찬원의 진심을 보며 큰 감동을 받았다고 밝혔다. 그는 이찬원은 정말 효자이고 따뜻한 사람이다. 그가 보여준 진심 어린 모습에 나는 감동했다. 그가 가진 진심을 팬들 역시 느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했다. 김성주의 말처럼 이찬원의 진심은 방송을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주었다. 김성주는 또한 이찬원에 대해 그는 그 누구보다도 사람들에게 진심을 다해 다가가는 사람이다. 나는 그를 보며 많은 것을 배우고 그가 얼마나 멋진 사람인지를 다시 한번 느꼈다라고 덧붙였다. 김성주와 이찬원 사이의 관계는 단순한 선후배 관계를 넘어서 서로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존경과 우정으로 이어지는 아름다운 인연임을 느낄 수 있었다. 미래를 향한 이찬원의 발걸음. 이찬원은 올해 하반기에는 전국 투어 콘서트를 진행할 예정이며 그와 함께 새로운 음원을 발표할 계획도 가지고 있다.
그의 목표는 단순히 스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사람들에게 위로와 행복을 전달하는 예능인, 가수, 그리고 인간으로서의 모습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것이다. 그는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그들의 마음에 남고자 한다. 이찬원은 이번 방송을 통해 그의 진짜 모습과 그가 걸어온 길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팬들에게 더 큰 사랑을 받을 준비를 하고 있다. 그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어떤 열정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갈지에 대한 기대는 여전히 크다. 그리고 그가 다시 한번 대상을 받을 수 있을지 또 새로운 음악으로 팬들과 만날 수 있을지에 대한 궁금증도 커져만 가고 있다. 이찬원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타의 성장 이야기가 아니다. 그것은 진정성과 진심이 어떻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결국 사람들로부터 진정한 사랑을 받는지에 대한 이야기다. 그의 목표는 단순히 화려한 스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행복을 전달하는 것이다. 그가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지금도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을 보며 우리는 이찬원이 진정한 스타로 자리매김한 이유를 다시 한번 확신할 수 있다. 이찬원의 진심 어린 감사 인사에 스튜디오에는 따뜻한 박수가 쏟아졌다. 두 사람의 아름다운 선후배 관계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이날 방송의 여운을 더욱 길게 남겼다. 앞으로도 이찬원과 김성주 두 사람의 빛나는 활약을 기대해본다. 그리고 신상출시 편스토랑이 앞으로 또 어떤 스타들의 진솔한 이야기를 담아낼지 귀추가 주목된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요리 예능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어루만지는 휴먼 스토리텔링의 힘을 보여주고 있다.